목회자들이 직원과 인턴들을 상대로 실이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여기다 여기. 여기 이제 넘어가는 이 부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둥둥둥 둥둥둥.
오직 예수.
여기 들었지?
응.
이 둥둥둥 오직 둥둥둥 예수 이 부분을 잘 살려줘야 산다고.
그래, 그니까 둥둥둥둥 오직 둥둥둥.
아니 둥둥둥둥이 아니라 이 세 번 세 번 둥둥둥 오직 둥둥둥 이렇게 가야 된다고.
그래, 세 번 둥둥둥둥 오직.
아니 그게 어떻게 세 번이야. 이 둥둥둥 못 살리면 이제 나중에 전도사님 이제 큰일 나 이제.
뭐 안 가고 뭐 하고 있냐?
아, 전도사님 또 수련회 하면 오직 예수 아니겠습니까? 둥둥둥둥.
아니 둥둥둥이라고 둥둥둥.
수련회 때 이거 오직 예수 또 한다는 거야?
네.
그러네.
뭔데 그러면 우리 뭐 힐송 버전이야 이번에?
힐송 버전도 있어요? 이거 예수전도단 거 아니에요?
원웨이 몰라?
아, 근데 전도사님 때 오직 예수 부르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저 성벽을 넘어 이거.
<laughs> 어이 힐송 Young and Free도 모르면서 오직 예수를 부르겠다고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전도사님 자꾸 힐송 힐송 하시는데 힐송 좀 아세요?
응. 찬양팀 교회인가? 이런 어려운 질문 전도사한테 물어보지 말아라. 진짜 전문가 우리 부회장한테 물어봐 이런 건.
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곁에서 계속 불려질 힐송 찬양. 여러분들은 힐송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힐송의 첫 시작은 1977년 브라이언 휴스턴 목사의 아버지가 교회를 개척하게 되면서 시작되죠. 이후 1978년 브라이언 휴스턴과 그의 부인인 바비 휴스턴 부부는 아버지의 사역을 돕기 위해 시드니로 이사하며 부목사로 섬기게 되었는데요. 당시 브라이언 휴스턴 목사가 리버풀이라는 도시 근교에서 첫 개척을 시작하였고 힐스라는 곳에서 학교의 강단을 빌려 성경을 기초한 대형교회를 통해 사람들의 생각을 변화시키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주고 사람들을 훈련시켜 세상을 복음화하며 영향을 준다는 사명 아래의 목회를 시작하였다고 해요. 그러면서 차차 사역이 지역과 세계로 뻗어나가기 시작했는데요. 힐송 처치는 점차 넓게 뻗어나가기 시작하며 2015년을 기준으로 주일마다 35번 이상의 예배가 열렸고 전 세계에 30개 이상의 힐송 교회가 세워질 정도로 큰 부흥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이렇게 미국의 큰 부흥을 일으킨 힐송은 이제 세계 각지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는데요. 힐송 컨퍼런스를 통해 미국뿐 아니라 힐송과 같은 뜨거운 부흥과 찬양을 원하는 세계 각지의 찬양 인도자들에게 힐송만이 가지고 있었던 사역을 나누기 시작했죠. 힐송 컨퍼런스가 한창 활발히 활동하던 시점에는 국내에서도 예배 인도자라면 한 번쯤은 가봐야 하는 그런 컨퍼런스였다고 하는데요. 무려 우리나라의 예배 인도자들이 직접 한국에서 호주까지 넘어가 컨퍼런스를 들을 정도로 힐송의 위력은 대단했다고 해요.
힐송 유나이티드가 처음 결성된 후 청소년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시작하고 끊임없는 부흥을 이어나간 지도 15년이 되었을 즈음 세대 교체가 일어나면서 젊은 감각으로 메시지를 전할 새로운 그룹이 필요하여 만들어진 팀이 많은 청년들이 현재 잘 알고 있는 힐송 영앤프리죠. 그리고 이 영앤프리는 데뷔하여 빌보드 200의 38위, 크리스찬 앨범 차트 1위를 기록하는 등 어마무시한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뜨겁게 사역하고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힐송이 최근 디즈니 플러스에서 업로드된 힐송의 비밀을 통해 하나둘씩 문제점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힐송의 비밀에 나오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힐송이 지금 무슨 상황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힐송의 상황을 바라보며 무엇을 느끼고 생각해봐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힐송의 비밀에서 언급된 두 가지의 이슈 포인트는 노동 착취, 성적 문란이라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계속해서 성장해오던 힐송교회의 문제점이 드러났던 시초인 칼 렌츠 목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칼 렌츠 목사는 브라이언 휴스턴이 힙하고 세련된 뉴욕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 광야에서의 교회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어빙 프라자라는 나이트클럽에서 교회를 개척하였을 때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힙하고 세련된 것을 좋아하는 뉴요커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그에 적합한 사역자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브라이언 휴스턴 목사는 칼 렌츠 목사에게 광야에서의 교회의 담임을 맡게 하였고, 이때 칼은 슈퍼스타 목사가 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슈퍼스타 목사였는지 상상이 안 가신다고요? 여러분, 저스틴 비버 아시죠? 바로 이 저스틴 비버에게 세례를 주고 저스틴 비버의 정신적 지주가 되었던 목사가 바로 칼 렌츠 목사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사역자들이 전부 TV를 통해 전도를 할 때 인스타그램을 개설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며 수많은 셀럽들 그리고 운동선수들과 어울리기 시작하죠. 유명한 셀럽들이 존경하는 목사. 여러분은 그런 목사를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나요? 뉴요커들에겐 정확히 이 포인트가 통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차 칼의 우상화는 문화적 우상화로 번지기 시작하였는데요. 힐송교회에서 점차 말도 안 되는 규모의 성도들이 모이기 시작하면서 헌금을 비롯한 여러 방법으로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기 시작했을 때부터였죠. 복음의 메시지가 아닌 교회의 성장이 주된 목표가 된 힐송의 모습을 볼 수 있던 시작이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첫 번째 문제점, 노동착취인데요. 광야에서의 교회를 세웠던 힐송은 나이트클럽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밤새 손님들이 마시고 간 맥주가 끈적해진 바닥을 청소해야 했고, 그들이 남기고 간 토사물을 깨끗하게 지워내야 했습니다. 이후에 교회가 성장하면서 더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필요했고, 이를 인지한 칼은 설교 내용 중 봉사에 대한 강요를 언급하기 시작했죠. 실제로 성도들에게 교회의 충성을 강요해 교회 봉사로 정규직 취업을 못하거나 월세를 내지 못하게 되는 성도들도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해요. 교회의 규모는 점점 커가면서 성도들의 헌금과 힐송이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 생겨나는 물질적인 수입들은 어떻게 처리되었을까요? 예상대로 회계는 매우 불투명했습니다. 더불어 비과세의 특권도 누리며 성공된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가던 힐송. 하지만 여전히 교회의 운영은 전혀 합당한 페이를 받지 못한 채 생활하는 자원봉사자들을 통해 이루어졌죠. 봉사 강요 이외에도 헌금에 따라 교인들의 등급을 나누는 모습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일정 이상의 헌금을 하면 왕국의 건설자가 되어 브라이언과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합니다. 즉, 브라이언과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는 반드시 일정 금액 이상의 헌금을 내야 했으며 헌금에 따라 성도들 내부에 지위가 생겨나기 시작한 것이죠. 두 번째, 성적 문란의 문제도 노동 착취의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했을 무렵 함께 대두되었습니다. 목회자들이 직원과 인턴들을 상대로 강간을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었는데요. 성피해자들이 모여 교회에 대화를 요청하였지만 결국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 어떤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은 채 교회를 떠나야 했던 건 성피해자들이었다고 해요. 힐송의 비밀에서 성피해자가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 이 교회와 도시는 우리의 꿈이었으니까요 라는 말을 언급하게 되는데요. 이 대목에서 성피해자들이 느꼈을 성적인 수치심과 고통, 그리고 교회에 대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배신감을 정말 조금은 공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칼 목사가 해고를 당한 이유도 이 성적 문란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두 자녀와 아내를 두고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칼은 SNS에 글 하나만을 남겨놓은 채 힐송에서 해고를 당하게 되죠. 칼의 해고로 인해 난잡한 성생활과 더불어 모순적인 삶에 대한 문제점들이 드러났는데요. 인종차별의 문제에 대해 진보적인 반응의 인터뷰를 했지만 실제로는 흑인 교인들에게 차별을 하고 심지어 경찰을 대동해 교인을 쫓아내는 사건들도 있었다고 해요. 또 순결을 강요하고 혼전 성관계를 금지시했던 칼은 불륜을 저질렀죠. 이렇게 칼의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힐송교회의 감사가 시작되었는데요. 감사를 진행하며 충격적인 사실들은 더 많이 세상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뉴욕지부 힐송교회 최고 권위자인 리드보드가 목사의 강간 사실이 드러나면서 말이죠. 몇 달 후 리드보드가 또한 사임을 했지만 칼과는 다르게 별다른 논란에 대한 언급은 없이 건강상의 이유라는 영상편지와 함께 사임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브라이언 또한 힐송을 섬겨준 리드보드가 목사에 대한 감사 영상을 남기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리드보드가 목사의 사임이 진행되었죠. 이 같은 사건들을 바라보며 힐송교회의 문제는 단순히 칼과 리드보드가의 문제가 아닌 힐송의 근본적인 문제들로 보아야 한다는 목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세상에 어떠한 역할을 해야 하는 걸까요? 힐송의 비밀에 대해 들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이 꿈꾸는 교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교회는 어떠한 의미인가요? 오늘의 영상은 무조건적으로 힐송교회를 비판하고자 시작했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초점을 두어야 하는 why는 이렇게 복잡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교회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하고 움직일 수 있는지를 고민해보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에스프레소 그 자체.
와, 뭐야? 전도사님 되게 좋은 데서 일하시네.
부회장 마이크 찼지?
네, 잘 쳤어요.
니네 뭐하냐?
전도사님, 저희 이제 촬영 들어가야 되니까 제빙기 좀 꺼주세요.
뭔 재밌게까지.
제빙기 꺼주세요, 빨리.
친구 같아.
여러분이 원하는 목사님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요즘 교계 뉴스나 SNS를 보면 목회자 이중직에 대한 이슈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출석교인 50명 이하의 담임 목사 400명을 기준으로 통계한 조사에서는 현재 이중직을 수행하고 있거나 과거에 이중직을 수행했다는 경험이 무려 49%를 기록했죠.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목회자 이중직을 두고 찬성과 반대에 대한 목소리들이 엇갈리고 있어요. 얼마 전 한 팟캐스트에서 이재철 목사님은 목회자 이중직은 아마추어 같은 모습이라는 발언을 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목회자 이중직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입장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볼까요? 이재철 목사님은 앞서 언급한 팟캐스트를 통해 계속해서 목회자 이중직에 대해 언급했어요. 목회자들은 주어진 환경에서 자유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삶을 고백하며 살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덧붙여 프로라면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언급했는데요. 여기서의 경제적 자립이란 주어진 상황에 맞춰 살 수 있는 능력으로 재정의 영역이 아닌 목회직을 위한 수단이 되어야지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즉, 삶이 궁핍해지는 상황 속에서 일과 목회를 선택해야 하는 문제 앞에 프로 목회자라면 목회에 몰입하며 어느 정도는 포기하고 희생해야 진정한 프로가 될 수 있다는 입장이었어요. 이외에도 목사가 주업이냐 부업이냐에 대한 혼동이 오고 부서 사역에 온전한 시간과 관심을 투자하지 못해 무너지는 교회 교육 등 목회자 이중직에 대한 문제점들을 언급했죠. 그리고 이 목소리를 시작으로 목회자 이중직을 찬성하는 의견들도 들려오기 시작하며 목회자 이중직 이슈는 더더욱 뜨거워지기 시작했는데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님은 교회 공동체는 돈에 묶여있는 것이 아닌 돈으로부터 자유해야 하는 조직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이중직을 통해 직접 부딪혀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성도들의 삶과 고난을 함께 공감하고 경험하는 목회자가 될 수 있다고 언급했죠. 이외에도 돈을 버는 그곳이 목회보다 더 큰 목회, 본질적인 목회를 할 수 있다는 목소리도 있었어요.
즉, 이중직을 통해 삶에 직접 뛰어들고 함께 경험하며 성도들의 삶을 이해하는 목회자가 될 수 있고 돈을 버는 그곳에서의 전도가 가능하기에 오히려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다는 목소리를 주장했죠. 목회자가 아닌 그리스도 의존적인 교회를 만들어 본다면 더 좋은 교회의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사례에 관련해서도 물론 교회가 주는 사례로 생활해야 되는 것이 맞지만 최근 계속해서 어려워지는 경제로 인해 적절한 사례비를 제공해주지 못하는 교회들이 너무 많다는 현실적인 교회의 상황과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했죠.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의 옳고 그름을 나누기보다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시선과 마음을 따라가는 성숙한 크리스천, 5호선 청년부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마무리하세요. 안녕!
야, 나가.
한 번만!
자, 손님 이제 주문하시죠.
네.
마지막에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안녕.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한 번 더. 아, 네.
지난 6월 힙을 좀 아는 이들이 밴드 공연과 디제잉을 즐기기 위해 이 공간을 찾았다고 합니다. 공연의 게스트는 BY를 비롯한 코리안 소울, 오화평 트리오 등 핫한 아티스트들이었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바로 이곳, 자이온 타운하우스 파티에 참여한 것이었어요. 이 공간은 사실 수제버거 가게인데요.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이곳은 많은 이들이 찬양팀으로 알고 있는 제이어스가 운영하고 있는 수제버거 가게라는 점이에요. 다음 세대 예배와 제자훈련 사역을 활발히 해오고 있는 제이어스. 그런 제이어스가 예배 사역 외에 수제버거를 팔기 시작하면서 한때 많은 이슈가 되었죠. 제이어스는 어쩌다 수제버거를 팔게 되었을까요? 제이어스는 사실 찬양 사역 외에도 제자훈련 사역 및 미디어 사역, 비즈니스 사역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청년들의 선교단체예요. 삶의 예배자를 일으켜 세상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자라는 비전 선언문을 통해 제이어스는 2011년 2월 26일 처음 세상 속으로 나오게 되었죠. 청년 선교단체인 만큼 선교적 방향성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출발하며 세대를 향한 문화 영역이라는 뚜렷한 선교적 비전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교회 속에서 예배를 통해 뜨겁게 복음을 전했던 제이어스. 그러던 어느 날 세상 속으로 나아가 세상 속의 빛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한다면 너네가 직접 세상 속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니? 라는 마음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때부터 제이어스는 세상 속에 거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델로 자이온이라는 키워드를 설정하게 되었고 시편 132편 13편부터 15편에 이곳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음식과 음료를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는 취지로 자이온을 시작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왜 많은 메뉴 중에서도 버거와 커피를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좀 더 많은 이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한 아이템을 고려하며 간편한 식사로 즐길 수 있는 수제버거와 현대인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커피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메뉴 구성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또 브랜드 기획을 위해 많은 공간을 경험하였다고 하는데요. 미국 뉴욕에 있는 에이스 호텔 1층 로비를 통해 젊은이들이 경계가 허물어진 공간에서 문화적 교류가 이루어지는 모습에서 영감을 얻어 지금의 자이온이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음악과 전시, 공연과 식음료 등 문화적 활동이 교류되는 공간을 창출하겠다는 아이템으로 창업 경진대회에 참여해 대상이라는 우수한 성적을 기록하는 등 자이온은 단순한 음식의 퀄리티 외에도 하나하나 세심한 가치관이 담긴 공간이죠. 실제로 수제버거 메뉴 개발을 위해 직접 우리나라의 핫한 수제버거 브랜드에 입사해 3, 4년간 직접 배워보며 레시피를 개발하였다고 해요. 이렇게 공간의 디자인과 브랜드의 컨셉, 음료나 플레이팅 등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 신경을 썼기 때문에 마케팅을 하지 않아도 사람과 사람을 통해 SNS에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며 MZ 청년들 사이에서 핫한 place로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제이어스는 자이온을 시작으로 한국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닌 세계로 뻗어나가려는 준비 과정 속에 있다고 해요.
자이온은 성경에 등장하는 지명 시온을 뜻하는데요. 다윗이 그 지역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문화로 변혁시켰다는 스토리에서 영감을 받아 세상 속에 거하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영어 자이온을 거꾸로 읽으면 Make a Noise인데요. 세상을 놀라게 하자라는 저희의 슬로건입니다.
삶 속에서의 교회를 실제로 이루어가고 있는 제이어스의 자이온. 자이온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제이어스의 메시지를 직접 보고 맛있는 수제버거까지. Hot place를 찾고 있는 여러분에게 자이온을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얼마 전 마무리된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많은 선수들이 큰 활약을 하고 돌아왔죠. 항저우 아시안게임 모두들 재밌게 즐기셨나요? 저도 너무 짜릿했던 경기들을 직접 보고 응원하며 즐거웠던 아시안게임 기간이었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축제였던 이 시기 어떤 이들은 다가올 운명에 무서워 떨고 있었다고 해요. 무서워 떨고 있던 이들은 바로 항저우 아시안게임 폐막 직후 강제 북송이 된 북한 이웃들인데요. 최근 코로나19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기 시작하면서 중국 정부는 아시안게임 폐막 직후 중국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약 2,600명의 탈북자들 중 600명을 우선적으로 북송했다고 해요. 2,600명이라는 숫자 중 600명이라는 수치도 너무나도 높은 숫자지만 현재 중국에는 무려 30만 명의 추정 북한 탈북자들이 살아가고 있죠.
그 중에서도 한국행을 하기 위한 시도를 하다가 붙잡힌 사람들이 이번 아시안게임 이후 북송되고 있다고 이슈가 되고 있는 2,600명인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북송 이슈를 단순한 단기적인 이슈로 삼는 것이 아닌 장기적으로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중국에서 거주 중인 탈북민들 또한 중국에서 결코 자유로운 상황으로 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불법 체류자의 신분으로 있기에 모든 범죄 노출의 최전선에 있고 성폭행 등 여러 가지 범죄에 노출되어 살아가는 것이 현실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 이런 중국 생활을 견디지 못해 한국행의 발걸음을 하다가 붙잡힌 탈북민들이 2,600명이나 되는 것이고 이들의 강제 북송 과정을 진행 중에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크리스천인 우리가 강제북송을 바라보며 그리고 북한 주민들을 바라보며 어떠한 시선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실제 북한 감옥에서 수감 생활을 하시다가 현재는 북한 지하교회와 북한 성도들을 위해 뜨겁게 선교하고 계시는 연모세 선교사님과 직접 전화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청년들이 이 시대에 북한 선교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통일이 지금 남 이야기가 되어버렸는데 통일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한국 땅에 주신 북한 선교 사명이거든요. 당장 눈앞에 있는 현실이 버겁지만 크리스천들이 주변의 이웃들을 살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쁘고 차가운 세상을 살아가며 이웃들을 돌아보고 살피지 못했다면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어쩌면 가장 가깝지만 너무나도 먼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 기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의 북한 이웃들이 북송이라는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도 진정한 구주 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기가 되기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포근한 하루 마무리하세요. 안녕! 제가 있는 이곳은 바로 만나교회 본당인데요. 만나교회 안에는 특별한 공간이 많다고 해요. 교회에 흡연실이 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현재 한국교회에서 볼 수 있는 일이라는데요. 김병삼 목사님이 담임 목회를 하시고 우미셸 목사님의 찬양 사역으로 현재 활발히 사역하고 있는 만나교회는 어쩌다 흡연 부스가 설치되었을까요? 사실 흡연 부스의 설치는 만나교회의 비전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만나교회는 선교적 교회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교회 내부 시설은 물론이고 다양한 예배의 시도들도 활발히 하고 있죠. 흡연 부스를 비롯해 미술작품 전시관, 체육관 등 성도들 외에도 논크리스천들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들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고 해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과의 소통을 위해 올해는 교회 내부에서 한복 패션쇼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또 만나교회가 위치하고 있는 성남시와 함께 청년 창업을 위한 믿어줄게 믿어줄게 콘서트를 진행하는 등 선교적 교회라는 방향성에 따라 다양한 사역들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교회에 흡연 부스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이 처음 이슈가 되었을 때에는 많은 이들에게 생소하다 보니 부정적인 의견이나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만나교회는 담장을 넘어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 존재 가치를 찾게 되고 교회에 성도들이 모이는 것은 흩어지기 위함이라는 선교적 비전으로 흡연 부스를 설치했다고 해요. 실제로 배우자나 아이들을 교회에 데려다주고 본인은 예배당에 오지 못해 차 안에 있거나 교회 주변을 방황하셨던 분들이 주변에 한 가정쯤은 있기 마련인데요. 그런 분들이 담배를 피우기 위해 흡연실에 가 자연스레 예배 실황을 보게 되면서 교회에 대한 담을 낮추고 실제로 예배를 드리는 사례들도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고 해요. 선교적 교회, 불신자들이 쉽게 올 수 있는 교회, 그리고 기존의 성도들과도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 쉽지 않은 도전들이지만 틀을 깨려는 노력들과 도전들을 꾸준히 해내고 있는 것이죠.
이 담장이라는 건 담장으로 인해서 보호를 받는다는 의미도 있지만 단절된다는 의미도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보면 담장을 쌓으려고 했던 왕조들이 오히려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나라가 어려워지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담장을 넘어서 세상으로 소통하고 배우고 뻗어나가려고 했던 나라들은 오히려 더 부강해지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저는 이 시대 교회도 담을 쌓고 그 안에 갇혀 있기만 한다면 결국 교회는 세상과는 상관없는 공동체가 되어 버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교회라는 담을 넘어서 세상을 배우고 그 세상 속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고민할 때 교회가 세상 속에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최우선의 핵심 가치로 삼고 있는 만나교회. 오늘 이 땅에 예수님이 목회를 하셨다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마음과 시선으로 세상과 교회를 바라본다면 예수님은 분명 믿지 않는 사람, 죄를 짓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을 위해 교회의 문을 활짝 열고 기다리셨을 거라 만나교회는 고백하고 있죠. 예수님의 마음과 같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배척하고 판단하기보다는 어떻게 먼저 영혼들의 삶에 다가가는 교회가 될 수 있을지 고민해보면 어떨까요? 추워지는 날씨와는 다르게 남은 하루의 마무리는 어느 때보다 따뜻하게 마무리하기를 바라면서 안녕!
오늘 소개해드릴 용인제일교회에는 교회 내부에 PC방을 설치했다고 해요. 교회에 PC방이 있다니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게임을 즐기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PC방. 그런데 교회에서는 청소년들이 게임을 하면서 부정적인 세상 문화에 스며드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항상 있었죠. 하지만 용인제일교회는 청소년들이 교회 친구들과 함께 오픈된 공간에서 게임을 하면서 건전한 온라인 문화를 경험하고 나아가 자연스럽게 교회 문화와 복음에 대한 접촉점을 마련해주자는 취지에서 글로리 PC방을 만들었다고 해요.
PC방을 통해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교회에 발을 딛고 교회에 있는 사역자들과 소통하며 유대관계를 쌓기 시작해 주일 예배에 나오며 교회에 잘 정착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영아부실, 초등부실, 중등부실이 아닌 키즈카페, 실내 축구장, 그리고 편의점 등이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전도하기 편한 교회를 짓자라는 시작으로 모든 공간을 주중 주일 복합 공간으로 건축한 것이죠. 단순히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 것이 아닌 다음 세대나 지역 주민들이 누구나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교회가 되자라는 비전을 가지고 건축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또 건축 과정에서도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다고 해요. 건축을 진행할 때 건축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이 아닌 성신여대 건축학과의 프로젝트를 의뢰하여 아이디어를 얻고 건축을 진행한 것이죠. 크리스천들이 가지고 있는 교회의 이미지를 탈피하여 non-크리스천들이 꿈꾸는 교회의 이미지를 담아보고자 노력한 것인데요. 이외에도 여러 가지 지역 축제 및 공휴일에 맞춰 non-크리스천들이 자유롭게 올 수 있는 행사들을 기획하고 주최한다고 해요. 지난 어린이날에는 교회 1만 2천 평을 어린이 파크로 활용하여 아이들이 마음껏 뛰놀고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했는데요. 그럼 과연 어린이날 행사에는 몇 명의 어린이가 왔을까요? 놀랍게도 어린 아이들만 4,000명, 아이들과 함께 온 non-크리스찬 부모님들까지 모두 집계해보면 대략 8,000명이 교회에 온 것이죠. 이외에도 여러 가지 지역 축제들을 열어 교회 공간에 제약을 두지 않았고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공동체와 교회가 있다는 사실을 지역 주민과 non-크리스천들에게 전하는 교회가 되었죠. 또 한 가지 용인제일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웃사랑 프로젝트로는 심리 프로젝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가스비를 내지 못해 가스가 끊기거나 오늘 하루 당장 먹을 음식이 없는 심리의 이웃들을 위해 교회 내부에서 주기적으로 반찬 등 간단한 식거리를 제공하고 일정 기간 동안 가스비를 지원해주고 있다고 해요. 공동체만을 보는 것이 아닌 함께 오늘을 살아가는 이웃들을 둘러볼 수 있는 교회의 꿈을 꾸고 있는 것이죠. 용인제일교회의 비전과 시설들을 바라보며 현재 세상 속을 살아내고 있는 우리는 세상 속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내야 할까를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따뜻함 가득했기를 바라면서 남은 하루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